뒤쪽에 이 번과 오 번은 동서울, 이어서 그 뒤쪽에 삼 번과 육 번은 김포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, 칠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제 타종선을 통과하고 있는 일곱 명의 선수들, 여전히 일 번 김시우 선수가 선두인 가운데 이 번의 박경호 선수가 여기서 움직임을 보입니다. 이번에 박경호, 이번에 박경호 선수가 바깥쪽에서 나갔고, 이번에 박경호 선수의 긴거리 승부를 따라가는 건 오 번의 정하늘, 그리고 뒤쪽에 바깥쪽으로 삼 번의 공태민도 속도 따라갑니다. 삼 번 뒤쪽으로는 육 번의 정재원도 함께 가고 있습니다. 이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칠 번 순. 오 번의 정하늘 선수가 뒤쪽을 견제하면서 경주를 풀어갑니다. 이 번 바깥쪽으로 오 번 나갑니다. 이 번과 오 번, 오 번 그리고 삼 번과 이 번 결승선 통과합니다. 이번에 정하늘 선수가 뒤쪽을 잘 견제하면서 잘 막아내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오늘 광명 마지막 경주 특성급 제십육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